절대 클릭해서는 안 되는 접근금지 첫 번째 키워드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장례식 부고라는 단어인데요. 이런 부고 소식을 직장이나 지인들로부터 보통은 문자 메시지로 받아보실 겁니다. 함께 슬픔을 나눠야 할 장례식 부고 소식은 그냥 지나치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점을 약점 삼아 많은 분들이 스미싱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우리가 스미싱하면 스팸 메시지와 비슷하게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키워드로 오거나 누가 봐도 이상한 내용으로 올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스미싱은 다릅니다. 스미싱은 문자 메시지 에스엠에스와 피싱의 합성어로 사용자들이 혹할 만한 키워드와 함께 여기에 해킹 프로그램 설치를 유도하는 유알엘이 첨부된 문자 메시지입니다. 요즘 스미싱은 아는 번호로도 온다는 거죠. 만약 지인이나 직장에서 보낸 부고 메시지라고 유알엘을 클릭해 첨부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면요, 이 휴대폰에 악성 에이피케이 파일이나 원격 프로그램이 설치됩니다. 악성 파일이 설치되는 순간 이제 여러분의 휴대폰은 해커가 모두 장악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휴대폰에 저장된 연락처부터 사진, 그리고 금융정보, 거기다 아이디 패스워드나 신분증 사진 같은 이런 개인정보들을 저장해 두셨다면 모두 그들의 손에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해커들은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시나리오 공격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지난 시월에는 충남 서산시에서 아버님께서 오늘 별세하셨다, 이런 장례식장을 가장한 악성 유알엘로 피해자는 금융정보를 해킹당했고 계좌에서 약 삼천오백만 원의 금전적 피해를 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또 최근에는 대구 지역 교사들을 대상으로 교장 선생님이 별세하셨다, 이런 내용의 스미싱이 돌면서 이 대구 지역 교사들 사이에서 불안감이 확산되기도 했는데요. 이에 따라 대구교육청은 업무 포털을 통해 스미싱 주의사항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이 스미싱 사건은요, 발신번호가 실제 운영 중인 장례식장 전화번호로 확인되면서 더 많은 혼란을 야기시켰습니다. 그렇다면 해커들은 어떻게 실제 지인, 직장 등의 번호로 장례식 부고 스미싱을 보낼 수 있었던 걸까요? 스미싱에 성공한 해커들은 지인들의 이름, 소속, 직업 등이 포함된 연락처를 기본적으로 보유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들은 마치 실제 지인들이 보낸 것처럼 감쪽같이 속일 수 있는 겁니다. 이 스미싱을 완벽하게 성공하기 위해 그들이 사용한 건 바로 발신번호 변작 중계기입니다. 이 변작 중계기를 눈에 띄지 않도록 호텔 등의 숙박시설 내지는 산속, 땅속에 숨겨두기도 하고요. 최근에는 아르바이트생을 고용해서 이동형 변작 중계기를 차량, 오토바이, 지하철 등의 교통수단을 이용하면서까지 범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스미싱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만약 문자 메시지에 유알엘이 첨부됐다면 클릭 전에 당사자나 해당 기관에 먼저 확인 절차를 반드시 거치셔야 합니다. 부고 소식은 아무래도 직접 당사자에게 확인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기도 한데요. 바로 이런 점을 공격자들은 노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당사자나 해당 기관을 통해 직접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알엘만큼은 절대 클릭하지 말자. 이 원칙만 지키셔도 대부분의 스미싱 감염은 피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미 유알엘을 클릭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긴급 처방법은 즉시 비행기 모드로 전환해서 모든 통신 연결 수단을 끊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은 공장 초기화인데요. 에이에스 센터에 방문해서 초기화를 진행하시거나 직접 공장 초기화를 진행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기화를 진행한 휴대폰은 그대로 사용하셔도 무방하다고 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들은 보안뉴스 포털 사이트와 유튜브 bnTV 채널을 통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안뉴스 이소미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